트럼프 탄핵 YES! 머스크는 미쳤다. 선거 때 이억 칠천만 달러를 후원했던 머스크가 트럼프의 뒤통수를 쳤습니다. 트럼프 탄핵 YES! 작년 대선에서 트럼프에게 무려 이억 칠천만 달러를 후원했던 머스크가 이제는 배은망덕하다며 트럼프를 정면으로 비판하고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갈등의 시작은 감세 법안이었습니다. 머스크가 트럼프의 감세 법안을 역겹다고 비판하자 트럼프가 머스크는 미쳤다고 되받아쳤습니다. 머스크는 당신 내가 아니었으면 대선에서 졌을걸? 이라고 맞받았습니다. 트럼프는 곧장 보조금 해지를 언급하며 정면으로 반격했습니다. 머스크는 한 발 더 나가 트럼프는 앱스타인 문서에 있다는 폭탄 발언까지 날립니다. 결과는 테슬라 주가 십사 퍼센트 폭락, 하루 만에 시가총액 이백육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공화당 내 이탈표까지 예고되며 트럼프의 감세법 통과에도 빨간불이 켜졌죠. 한때 퍼스트 브로라 불리던 두 사람, 이제는 서로의 발목을 잡는 정치적 라이벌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막장 드라마는 이제 시작입니다.